안녕하세요. 어제는 이원에 가서 난을 좋아하시는 분들하고 한 두어 시간 얘기도 하고 농담도 하고 재미있게 놀다 왔습니다. 오늘 집사람하고 같이 나와서 온실 밑에 청소 좀 하고 관주했습니다. 히로겐 이천 배 하고 오가노썰 이천 배. 요즘에는 물을 두 번씩 흠뻑 줘도 오 일이면 마릅니다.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창문 열리면 사 일 정도면 또 마릅니다. 아직까지는 야간에 창문이 안 열려서 살균을 좀 신경 써야 합니다. 그래서 모티바 살포할 거고요. 이천오백 배인데 한 천오백 배 정도 주려고 합니다. 긴기아눔 실코키 알바입니다. 쭉 가면 오리온이 관주하고 제가 물을 좀 뿌렸습니다. 그랬더니 꽃잎에 물이 좀 묻었네요. 오리온도 가정에서 키우기 참 좋은 품종입니다. 트리아네이고요. 키도 작고 신화가 일 년에 두 번씩 납니다. 그리고 두 번 난 신화가 겨울에는 다 꽃이 핍니다. 제가 추천하는 트리아네 종류고요. 어우, 여기는 신화가 무섭습니다. 트리아네입니다. 벌보고요. 덴드로비움이 몇 개 피었습니다. 이원에 전시한다고 몇 개 갖다 놔서 온실에 좀 꽃이 없네요. 원엘이 알바고요. 마노스멈 알바입니다. 꽃이 커요. 사르코칠러스입니다.
팔레놉시스 실러리아나, 그리고 저의 꿈나무 애기들. 겨울에 보였던 마더 모델입니다. 신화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저는 기아대에서 온 트리아네입니다. 신화가 두 개 나와요. 올해 이만큼 키워서 꽃 좀 피워보고 싶습니다. 그동안 제게 정말 갖고 싶었던 트리아네인데 정말 흔쾌히 주셔서 감사히 받아왔습니다. 주시면서 치료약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뜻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윌소나라입니다. 이 키가 제 키만큼 클 겁니다. 꽃대가. 그리고 옆으로 쭉 벌어지겠죠. 근데 저번에 환풍기 수리하다가 꽃대 하나가 잘라졌어요. 여기도 덴드로비움이 있고요. 이 덴드로는 부산에서 땡큐님이 갖고 오신 덴드로인데 올해는 뭐가 그런지 꽃이 떨어진 게 좀 많아요. 해그린에서 온 토로 신화가 이렇습니다. 이건 실생 분양받은 토로이고요. 신화가 두 개 나옵니다. 신화가 손가락만 해요. 이쪽 토로도 신화가 둘 나옵니다. 이 세 토로는 올해 꽃이 피면 비교가 될 게입니다. 제가 많이 모으는 게 주로 트리아네 종류입니다. 아무래도 가정에서 키우기도 좋고 트리아네가 또 다양해요. 그래서 키워보기 참 좋은 품종입니다. 이건 광주 오늘란에서 받아온 트리아네고요. 스플래시 카스키하고 클래티. 이건 며칠 전에 분양받은 거고요.
작년에 수입한 이원에서 수입한 포파얀이 꽃몽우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브라지언 주얼이고요. 이건 노빌리오 트리라벨로. 여기도 로비, 노빌리오 크립토니아하고 아말리에 베노사. 저기 꽃몽우리 다섯 개 매달린 아가씨도 브라지언 주얼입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꽃몽우리 벌브가 굵기가 사 센티미터입니다. 얼마나 큰 꽃이 필지 기대됩니다. 칼람마타가 꽃몽우리가 아홉 개가 달렸습니다. 그 옆에는 루데마니아고요. 덴드로비움 어그리가툼 꽃몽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늘은 해가 반짝 나더니 한방눈이 오고 또 해가 또 반짝 났습니다. 다음 주 중에 꽃이 더 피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관주하거나 농약을 주면 꼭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거에 참고만 하셔서 본인의 잣대로 본인의 환경에 맞추어 관리하시면 큰 부담 없이 잘 자랍니다. 나는 키우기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쉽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잘 키워보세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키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